자, VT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이제 제일 좋아하는 회사죠. VT. 우리 이제 리들샷이에요. 제가 오늘 다이소 좀 갈 일이 있어서 제가 지금 사무실을 여의도에서 성수역으로 옮겼거든요. 성수역 바로 앞에 있는 가장 큰 건물에 입주해 있는데, 제가 오늘 물건 살 일이 있어서 오늘 매장에 좀 갔더니 리들 간 김에 제가 또 리들샷 항상 체크하는데 없어요. 아, 그래서 이거 좀 살려면 어떻게 되냐 그랬더니 온라인으로 미리 예약을 했는데요. 너무 많이 찾아가지고 없대. 아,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너무나 기분이 좋다. 아니 뭐 365일 품절이에요. 저번에 가도 품절이더니. 그래서 결국은 리들샷 어딥니까? VT죠, VT. 그래서 오늘 VT 관련해서 리들샷 관련해서 따끈따끈한 소식 두 가지 또 갖고 왔죠, 제가 또. 그래서 지금 토요일 공교롭게도 1818이네요. <laughs> 이거 잘못 읽으면 큰일 나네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마 이 말씀 들어보셨을 거예요. 불경기에는 화장품이 대세다. 그거 들어보셨죠? 그리고 뭐예요? 불경기에는 여자분들의 미니스커트가 짧아진다. 이런 말씀을 들으셨는데 그만큼 지금 화장품이 대세입니다. 이제는 어떤 소비재라기보다는 필수 소비재, 우리 식품 의식주처럼. 그래서 제가 방금 오늘 다녀온 다이소뿐만이 아니고 미국과 일본 시장을 휩쓴 올리브영에서도 지금 매출이 1,000억이 넘었다는 그런 뉴스 되겠습니다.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유료 기사라서 디테일한 내용은 나오진 않았지만은 어찌됐건 그만큼 지금 잘 팔렸다는 얘기고, 지금 시장의 관심사는 뭐예요? 곧 3분기 실적 발표이기 때문에 3분기 실적이 어떻게 될 거냐. 요게 지금 이제 시장의 관심사인데, 우리가 미리 볼 수 있는 뭐예요? 화장품 수출 딱 인터넷 치면은 나오는 게 뭡니까? 사상 최대 실적이다. 지금 3시간, 4시간 계속 나오는 거죠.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 볼까요? 지금 뭐 난리가 났어요. 지금 보시면은 요건 이제 ODM사들, 우리 화장품을 만들어주는 회사도 이렇게 난리가 났고, 코스맥스 것도 난리가 났고, 결국은 화장품이 대박이 났는데 가장 지금 실적이 좋은 게 실리콘투하고 제가 지금 찍고 있는 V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 분기 사상 최대 실적, 이거 헤드라인만 따서 봐도 지금 계속 지금 수출 최고로 늘어난다. 지금 보면은 ETF까지 지금 난리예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실적 시즌에 뭘 준비해야 됩니까? 실적이 좋은 거 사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VT가 좋다. 제가 11,000원부터 강력하게 추천을 하고 있는데 그에 딱 걸맞는 회사가 우리의 VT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VT 같은 경우는 이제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원래는 이제 한국에서 잘 나갔어요. 근데 이제 한국만 잘 나간 게 아니고 이제 어디가 잘 나가죠? 이제 일본, 중국, 미국, 유럽까지도 협력을 했고, 이 중국 같은 경우 모멘텀이 제대로 붙은 게 제가 요건 텔레그램에서 올려드렸는데, 중국이 그저께 발표를 했는데, 자, 부양책을 발표했는데 1882억을 발표했어요. 아, 1882조. 미쳤죠. 1.4 trillion 달러. 그래서 그저께 발표한 게 지금 900조인데 지금 난리가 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관련주 찾기 광풍인데 또 중국 하면 뭐예요? 화장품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두 가지. 이 성장 모멘텀과 실적까지 전부 다 갖춘 그런 기업이 VT다라고 하는 거죠. VT입니다. VT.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주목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고, 자, 조금 디테일하게 우리가 차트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그러면 수급적으로 지금 최근에 기관들이 좀 팔았는데 다시 한번 지금 외국인하고 기관이 쌍끌이 매수, 실적 냄새를 맡은 거죠. 그래서 VT 차트 같은 경우는 정말 좋은 게 바닥에서 횡보하다가 올라가고 박스권 그리다가 박스권 돌파하고 또 그리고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지금 요 박스권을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올라갈 일만 남았다는 거죠. 그래서 요 박스권인 상단인 4만 원을 돌파하게 되면 이제 6만 원, 7만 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초우량주다. 아마 뭐 투자자들 100분이면 뭐 90분 이상 수익 중이기 때문에 뭐 여기서 너무 공격적으로 추가 매수하시기는 좀 부담스럽다. 자, 그러면 저희가 어쨌든 VT를 잡아드렸는데 요때 이날 이제 기억하시잖아요. 이날 일본 박사가 뭐 되지도 않는 무슨 뭐 치료 효과가 없다는 둥 뭐 부작용이 있다는 둥 개뻘 소리 해가지고 제가 이거 강력 초강력 매수하시라고 그다음부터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좀 아쉽다. 자, 화장품 후속주 없냐 라고 너무 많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또 준비를 하나 했습니다. 자, 2600개의 모든 종목을 제가 전수조사를 해서 종목도 찾았어요, 제가. 자, 이름하여 주식의 신 하반기 핫한 우주시대 종목 땡땡땡땡땡 코스닥 종목이고요. 요 종목 같은 경우는 대주주가 무려 삼성전자로 최근에 등록이 됐습니다. 기존에 삼성전자가 대주주로 됐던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 들어보셨죠? 무려 20배 갔어요. 20배. 2배 아니고요. 요런 알토란 같은 종목. 내년 영업이익 10배 상향, 실적 시즌의 트렌드에 맞는 세력 매집이 끝난 요런 이제 핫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번, 2번, 3번에 모두 부합하는 종목. 자, 검증해 보겠습니다. 진짜 맞냐? 저는 이제 거짓말하는 거 싫어해서 보시면, 자, 올해 1493억, 매출의 영업이익 110억. 좀 약하죠. 내년에 1조의 영업이익이 1139억. 이게 지금 몇천, 지금 3천억대가 말도 안 되는 10배, 10배. 진짜 10배잖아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대주주다.
검증이 됐죠? 자, 요 종목을 차트까지 보면 좀 안 보이시니까 당겨서 보면 이렇게 지지해주고 있고 지금 하단을 지지해주는 와중에 삼각수렴이 끝났다. 자, 이 다음엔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바로 올라가는 VT처럼 박스권 돌파해서 올라가는 요 차트예요. 그래서 워낙 지금 매집이 지금 강하게 됐기 때문에 9년 동안 매집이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이제 검증이 가능한 게 제 계좌까지 검증 가능한 게 제가 이제 금양으로 20배 수익이 날 때 9년 매집한 거 보고 제가 샀잖아요. 진짜 20배 맞잖아요. 그죠? 크게 보여드릴까요? 예. 네. 그러면 똑같이 이제 금양 차트를 한번 제가 보면 철저한 분석과 검증을 해야죠. 자, 딱 지금 거의 9년 가까이 횡보하고 나서 이때부터 오르기 시작해가지고 단 1년 만에 주가 몇 배 갔죠? 4,700원에서 거의 20배. 자, 그래서 저는 욕심 안 부리고 10배 봅니다. 10배 이 종목. 차트가 똑같아요. 똑같아요. 여기서 딱 들어오는 차트. 그래서 땡땡땡땡땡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이 적기다. 그래서 참여 방법은 010 488 하나에 문자빨이 010 488 하나에 6582로 주신이라고. 제 이름이 이제 매울신이에요. 하늘에 계신 신이 아니라 주식을 맵게 한다 그래서 주식의 신인데 주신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진짜 이거 아니 2600개 조사하는 것도 쉽진 않아요. 2달 걸렸어요. 그래서 무엇보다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무료다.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하니까 돈 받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참여하셔서 정말 이번 기회에 VT 대박 나시고 또 VT도 대박 나시고 또 늦게 들어오신 분들, 아, 나 이거 샀어야 되는데, 아니면 파신 분들, 그런 좀 애매하신 분들은 또 다른 종목 물려 계신 것도 많으시니까 요 종목으로 올해 한번 3개월 내에 대박 한번 쳐보자 우리가. 이렇게 제가 정성스럽게 준비한 거니까 받아보셔서 저희랑 같이 정말로 진심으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